이 이야기는 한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던 한 청년이 겪은 사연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 쓸쓸히 오가는 길가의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그는 잊을 수 없는 공포를 마주하게 됩니다. 배달이라는 평범한 일이 어떻게 비정상적이고 섬뜩한 경험으로 변모할 수 있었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대학에 다니며 생활비를 벌기 위해 배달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것은 꽤나 단순한 선택이었습니다. 피곤한 수업을 마치고 난 뒤 밤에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을 하는 일은 지루하고 반복적이었지만 나름대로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평소라면 배달 요청이 몰려 바쁘게 오토바이를 타고 움직였을 텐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주문이 뜸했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배달지는 외곽의 오래된 주택가였는데 평소에도 그곳은 가로등이 드물고 골목길이 미로처럼 얽혀있어 배달원들 사이에서 악명 높은 곳이었습니다. 주문은 국수 한 그릇. 흔한 배달 음식이었지만 고객의 요청사항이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노크하지 말고 문 앞에 조용히 두고 가세요. 이미 몇 번 비슷한 요청을 들어본 적이 있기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피에스에 표시된 배달지가 낯선 주소라는 점이 꺼림칙했습니다. 저는 배달 음식을 챙겨 오토바이에 시동을 걸고 어둠 속으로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밤 열 시를 넘어서 그런지 주변은 더욱 쓸쓸하고 적막했습니다. 도착한 주택가는 오래된 단독주택들이 드문드문 있는 작은 동네로 기묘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지피에스는 한 폐가처럼 보이는 집 앞에서 멈추었습니다. 도착 메시지를 보냈지만 아무런 응답도 없었습니다. 설마 사람이 안 사는 집인가? 의문이 들었지만 요청대로 문 앞에 음식을 내려놓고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음식을 들고 폐가처럼 보이는 그 집 앞에 다가가니 주변의 공기는 이상할 정도로 차가웠습니다. 다른 집들과 달리 이곳은 유독 어두웠습니다. 가로등은 멀찍이 떨어져 있었고 달빛조차 스산한 분위기를 더할 뿐이었습니다. 집은 나무로 만들어져 오래된 창틀과 문틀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낼 것만 같았습니다. 현관문 앞에 음식을 조용히 두고 돌아서려는 순간 문 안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무가 삐걱거리는 소리인 줄 알았지만 귀를 기울이니 누군가 문 뒤에 서서 숨을 쉬는 소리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은 거라 생각했습니다. 워낙 적막한 곳이었기에 작은 소리에도 과민해진 거라 스스로를 타일렀습니다. 하지만 오토바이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순간 저를 멈추게 하는 한 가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집문 옆 창문에 누군가가 서서 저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흐릿한 형체가 보였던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얼굴이 어둠에 가려져 형체만 어렴풋이 보였습니다. 혹시 이 집에 정말 누가 살고 있나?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어쨌든 배달은 완료했으니 빨리 떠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헬멧을 다시 쓰고 오토바이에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문자를 확인해보니 배달 앱을 통해 고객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음식 잘 받았습니다. 그런데 혹시 문 앞에 있는 신발은 당신 것인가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신발이라니? 저는 문 앞에 서 있을 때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 말을 확인하려고 뒤를 돌아보니 현관 앞에는 제가 오기 전에 없던 낡고 흙투성이의 신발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어쩐지 상황이 점점 더 기묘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냥 장난일 거야. 아니면 무언가 오해가 있는 거겠지. 이렇게 제 자신을 설득하며 떠나려는 순간 갑자기 뒷문 쪽에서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집은 여전히 조용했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가 느꼈던 것은 설명할 수 없는 공포였습니다. 마치 그 집 자체가 저를 쫓아내려 하는 것 같았고 이곳에서 더 머물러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급히 오토바이를 타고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뒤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느낌에 몇 번이나 고개를 돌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도착해 침대에 누웠을 때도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으면 자꾸 그 낡은 신발과 흐릿하게 보였던 창문의 형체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 집에는 단순한 사람이 살고 있지 않다. 다음 날이 되자 전날 겪었던 일은 악몽처럼 느껴졌습니다. 과민 반응이었겠지. 스스로 그렇게 되뇌며 평소처럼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어딘가 마음 한구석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날은 어제와 다르게 바빴습니다. 연달아 주문이 들어왔고 도심 곳곳을 오토바이로 누비며 바삐 움직이다 보니 어제의 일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밤 열 시가 가까워질 무렵 새로운 배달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주소를 확인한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바로 어젯밤 그 집이었습니다.
저는 의심스러웠습니다. 설마 이건 우연일까? 아니면 내가 어제 무슨 실수를 했던 걸까? 고민이 되었지만 배달원으로서 이를 거절하기도 어려웠습니다. 몇 분간 망설이다 결국 주문을 수락하고 그 집으로 다시 향하게 되었습니다. 길을 가는 내내 어제 느꼈던 기이한 분위기가 떠올랐습니다. 오토바이가 그 집 근처에 도착하자 묘하게 기운이 바뀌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거리에는 여전히 아무도 없었고 가로등 불빛도 어둑했습니다. 현관 앞에 도착해 음식을 내려놓으려는 순간 문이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누군가 안에서 문을 열어놓은 것처럼 보였지만 안쪽은 캄캄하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안으로 들어가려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않았고 문 앞에 음식을 두고 최대한 조용히 그곳을 떠나려 했습니다. 그러나 오토바이에 올라타려는 찰나 또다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이번엔 꼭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저는 멈칫하며 문자를 확인했습니다. 어제와 동일한 번호였습니다. 분명 고객의 요청이지만 그 말에 담긴 묘한 압박감이 느껴졌습니다. 머리카락이 서는 기분이 들며 저는 무시하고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문 뒤에서 무언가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상하리만치 목소리가 낮은 중얼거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로 착각했지만 점점 가까워지는 듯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다시 현관 쪽을 바라보니 열려있던 문틈 사이로 검은 형체가 슥 하고 스쳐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아니야. 저건 사람이 아니야. 정신을 차리고 급히 오토바이 시동을 걸려는 순간 손이 떨려서 키를 제대로 꽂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 바로 뒤에서 딸깍 소리와 함께 누군가 걸어 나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오토바이를 세차게 밀어 시동을 켜고 전속력으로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멀어지는 길에서도 뒤에서 계속 무언가가 저를 쫓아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끝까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한 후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그 고객의 번호는 이미 차단되어 있었지만 배달 기록에 그 주소는 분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도에서 그 주소를 검색해보니 오래전 철거된 빈터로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배달앱의 기록에서 주소를 확인했을 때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곳이 철거된 빈터라니요. 하지만 어젯밤 분명히 그 집 앞에 있었고 문을 두드릴 때도 폐가처럼 보이기는 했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의문을 떨치지 못한 채 며칠 동안은 배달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부터 시작된 불길한 기운은 저의 일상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오토바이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배달 도중 이유 없이 시동이 꺼지거나 핸들에서 기묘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정비소에서도 특별한 문제를 찾을 수 없다고 했지만 그 불안한 감각은 계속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더 심각했던 것은 집에 돌아와서였습니다. 한밤중이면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벽에서 긁히는 소리, 천장에서 나는 발소리 같은 것들. 처음에는 바람 소리나 집이 낡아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 저는 그것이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었을 때였습니다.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상태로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누군가 제 방 안에 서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어둠 속에서 흐릿한 형체가 보였습니다. 바로 그 집 창문 너머에서 보았던 것과 똑같은 형체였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그 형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은 저를 똑바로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둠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손과 발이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 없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 형체가 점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침대 머리맡까지 다가온 순간 저는 비명을 지르며 침대에서 튀어나왔습니다. 불을 켜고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 감각은 실제였습니다. 누군가 제 방 안에 있었던 것만큼은 확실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배달을 그만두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그 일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배달을 관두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전에 있던 배달 지역에서 최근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다녔던 바로 그 주택가에서 밤마다 누군가 흐릿한 형체로 돌아다닌다는 목격담이 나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것은 친구가 보내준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누군가 그 주택가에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흐릿하게 찍힌 형체는 분명히 그날 밤 제 방에서 본 것과 똑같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지역에 발을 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형체가 과연 그 집에만 머물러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이미 제 주변으로 따라온 것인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배달을 그만둔 후로도 저는 일상으로 돌아가기 힘들었습니다. 밤이 되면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감각이 사라지지 않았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은 점점 고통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제가 경험한 일을 누군가에게 털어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처음에는 장난이나 꿈속의 이야기라고 치부했지만 제 표정과 말투에서 무언가 심각함을 느낀 듯 했습니다. 그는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그 집에 가보자. 만약 내가 정말 본 게 사실이라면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저는 망설였습니다. 그 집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건 생각만으로도 끔찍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계속 혼자 불안 속에 갇혀 사는 것도 해결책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친구와 함께 그곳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 주말 밤 친구와 함께 오토바이를 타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공기는 점점 더 차가워졌고 주택가에 가까워질수록 주위는 희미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드디어 그 집에 도착했을 때 저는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지난번 배달 때 보았던 낡은 폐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고 그 자리에는 풀만 무성하게 자란 텅 빈 땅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친구는 황당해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저는 말없이 그 자리에서 굳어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곳에 있었던 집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텅 빈 공간은 여전히 섬뜩한 기운을 풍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가 땅 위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흙 속에서 반쯤 묻혀있던 낡은 신발 한 짝이었습니다. 저는 한눈에 그것이 배달 첫날 그 집 앞에서 본 신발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이게 뭐야? 친구가 신발을 집어들었을 때 저는 본능적으로 그만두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신발을 들자마자 갑자기 주변의 공기가 묘하게 바뀌었고 어디선가 낮은 중얼거림 같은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도 없는 텅 빈 공간에서 검은 그림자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나무 그림자처럼 보였지만 그것들은 점점 인간의 형태를 닮아가고 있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우리는 그대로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도망치는 내내 뒤에서 들려오는 그 중얼거림과 발소리는 끊이지 않았고 마치 우리를 따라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친구는 저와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는 단지 겁에 질려서일 수도 있었겠지만 왠지 모르게 그 사건 이후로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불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저는 완전히 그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밤이 되면 그 형체가 다시 나타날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아무리 멀리 떠나려고 해도 그 기억은 제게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그날 밤 도망친 이후로 매일 아침 현관 앞에 낡은 신발 한 짝이 놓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폐가에서 겪은 공포를 넘어 그것이 어떻게 일상의 틈새까지 스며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극한의 경험을 담고 있네요. 이런 상황이라면 저는 집에조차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일이 계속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